음, 지금 굉장히 참고 있어요. 참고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쫄병아리 여러분들. 네, 오늘은 제가 파주에 왔는데요. 왜 여기까지 왔냐? 아, 제가 한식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뷔페가 열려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아, 여기는 가성비가 아주 좋은 한식 뷔페라 그래서 제가 소문 듣고 왔는데 엄청 기대가 큽니다.
이번 한식 뷔페 리뷰 콘텐츠 컨셉은 한 접시라고 해서 민경님이 딱 한 접시만 드시면서 그 안에서 최고의 반찬을 고르는 컨셉이거든요.
음. 그럼 접시가 이만한가?
그냥 일반 뷔페 접시.
그럼 밥이랑 국은 따로고 반찬만 이렇게 한 접시?
네.
여기 반찬이 무수히 많다라고 얘기 들었거든요.
근데 또 아쉽게 먹어야 기억에 많이 남는 법이니까.
아하.
대신에 저희가 게임을 통해서 이기면 마음껏 드실 수 있도록 반찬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안에 어떤 반찬들이 있는지 모르니까 우선 들어가서 둘러보시죠. 아, 여기는 진짜 반찬이 많아요. 어, 진짜 많고 여기 따로 되어 있는 사이드는 상관없잖아. 네, 그치, 반찬만이니까. 요 나물은 사실 비빔밥. 이걸로 지금 여기 한번 싹 둘러보십시오. 이렇게 많은 반찬들이 있는데 요거 하나를 담는다고? 한 접시라는 정해진 게 있기 때문에 막 담지 않겠습니다. 우선 여기는 중식 코스라고 되어 있어요. 와, 지금 너무 많은데 제가 우선 이것부터 담을 수가 없어요. 우선 반찬, 전 한식을 좋아하니까 너무 많이 담으면 안 된다는 말씀이잖아요. 요거는 사이드에 꽃처럼 이렇게 빈 공간을 최대한 줄여야 됩니다. 자, 제가 좋아하는 거 우선 위주로 최대한 빼곡히. 엄마가 어릴 때 도시락 싸줄 때 넣고 싶은 반찬들이 다 여기 있는 것 같아. 내가 좋아하는 두부인데 두부를 최대한 겹치게. 여러분, 제 채 아시죠? 어묵이 들어간 잡채를 좋아합니다. 또 이런 데 왔는데 김밥 먹냐라고 할 수 있지만 저는 김밥을 사랑합니다. 여기 전도 있는데 호박전 겹치고, 그래도 불고기는 우리가 먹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만 먹겠습니다. 생선가스. 자, 우선 한식은 다 담았어요. 중식은 포함인가요? 한 접시에?
한 접시에 담으실 수 있으면.
방법이 있습니다. 밥을 많이 담아서요, 여러분. 그러면 여기다가 밥을 나누면 되잖아요. 그죠?
밥이 두 공기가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지. 여긴 비빔밥을 해 먹을 수 있는 그릇인데? 그 내가 밥 한 그릇만 떠왔잖아. 그럼 상관없잖아.
네.
그치? 그럼 여기다 밥을 비벼 먹어야 되니까 여기만, 요 채소만 담으면 상관없죠?
비빔밥이니까. 자, 요렇게 해서 저는 정말 밥을 한 공기만 먹습니다. 여기다 밥을 나눠 먹을 거예요. 한 접시예요, 반찬. 밥도 한 그릇이에요. 그죠? 그럼 저는 여기다가 밥을 남, 이렇게 덜어 놓을게요. 그럼 전, 전 다시 갑니다.
아, 밥 들고 가세요?
네, 어차피 여기다 담아야 되는 거잖아. 그런 간짜장을 살짝 밥을 비벼 먹고 싶으니까 밥에 비벼 먹는 건 괜찮죠. 이거는 반찬 아니죠? 반찬 아니잖아. 그치?
뭔가 말리는 기분이에요.
아니야, 그럴리지 않아. 짜장에다가 마파두부 섞어 먹는 거 좋아해. 이렇게. 아까 국수 따로라고 아까 얘기했었지? 네. 국수 따로 담는다. 국 뜨면 되죠. 저는 이렇게 한 상을 차렸습니다. 약속대로 한 거 맞죠?
네, 맞습니다. 생각했던 거랑 조금 다르긴 한데
어떤 부분이 다르다고 말씀하시는 건지.
저희가 말린 것 같아요.
말리다니요? 어떤 부분에서 말렸다는 거죠?
다음엔 더 철저하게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laughs> 전 딱 한 접시씩 가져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맞죠? 네. 지금 여기 고객분들이 진짜 많으세요. 예, 그만큼 맛이 있다는 얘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는 반찬도 따로 팔기도 하고 인당 구천 원이에요. 근데 현금으로 한 팔천 원. 그 가격에 이 정도의 가성비라면 남는 게 없는 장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맛이 중요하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제가 좋아하는 제 최애 반찬들을 담았고요. 목을 조금 국수로 축이겠습니다. 얘기해서 또 육수가 또 사라졌네. 아, 제일 안타까운 건 김치가 없다는 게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그죠? 음, 보통 우리가 뷔페를 가면 정말 국수 소면 요만큼 주거든요. 근데 여기는 국수 소면이 많이 줘요. 식사량이 조금 작으신 분들이라면 국수 하나 먹고도 배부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소면이 많습니다. 자, 국수로 목을 축였습니다. 비빔밥 한번 비벼볼게요. 제가 또 비빔밥을 기가 막히게 잘 비빕니다, 여러분. 음, 진짜 맛있어. 숟가락 하나 가져봐봐, 진짜. 더는 못 줘.
민경님, 소중한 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진짜 먹어봐. 진짜 맛있어서 주는 거야.
와, 어떻게 비율을 이렇게 맛있게 딱 맞추셨어요?
맛있지?
와, 밥 없이 그냥 반찬만 담으셨는데 진짜 완벽한 비율이에요.
음, 음, 제가 이걸 먹으면서 너무 행복해요. 왠지 알아요? 아직 내 눈앞에는 아직 내가 먹지 않은 반찬들이 이만큼 있거든. 여기다가 살짝 요렇게 두부 있잖아요? 이렇게 으깨서 같이 먹으면 또 기가 막힙니다. 자, 이제는 하얀 밥에다가 반찬을 먹어보겠습니다. 음, 정말 가격이 너무 가성비가 좋은데 재료의 양념을 아끼지 않았다라는 느낌이 빡 들어요. 생선가스. 음, 생선가스는 한 개 가져온 게 너무 아쉬울 만큼 맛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가성비 너무 좋은데? 정말 집밥 먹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데는 이유가 있어. 요즘 사람들은 싸다고 많이 오진 않아. 맛이 없으면 내가 천 원, 이천 원 더 내더라도 난 맛있는 거 먹지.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신다는 건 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한 건 없어요. 근데 그 가격에 이렇게 풍성하게 그리고 맛있는 음식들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저는 이 집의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부족하진 않으실 것 같아요.
음.
<laughs>
게임은 다음 기회에.
<laughs> 미안.
다음에는 정말 한 접시로 제한을 해야겠어요. 밥과 국과 반찬 딱 한 접시.
그렇게 했어!
변수 비빔밥이 국수
비빔밥은 국수는 너네가 맞다고 했잖아.
국물로 치겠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담아야 되는 거야? 한 접시에다가?
네.
오!
원래 밥도 원래는 같이 담아야 돼요.
네.
오늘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네.
너네가 또 그렇게 잔머리를 굴린다면 나도 내 잔머리를 굴리지. 가만히 당하진 않지.
여기 라면도 직접 끓여 먹을 수 있어요.
나한테 얘기 안 했잖아.
특별히 숨기지도 않았습니다.
맞지? <laughs>
너무 시작부터 흥분하셨었어요. <laughs>
한 접시라고 하니까 뭔가 이 한 접시 다 담아야 된다는 생각이 지금 주변에 뭐가 있는지 둘러볼 겨를이 없었습니다. 아, 나의 실수다.
혹시 이 접시 안에 정말 담고 싶었는데 못 담은 반찬이 있을까요?
총각김치.
그러면 총각김치를 걸고 게임 한 판.
오케이, 총각김치를 걸고 하겠습니다.
음식을 확대해서 그 음식이 뭔지 맞추시면은 저희가 총각김치를 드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응. 응. 응, 좋아.
첫 번째 문제입니다.
삼 초 이내에 맞추시면 됩니다.
응? 삼 초?
삼 초 이내. 넘기시면 안 돼요? 이, 일. 간절함이 없으십니다.
<laughs> 간절한 건 너네 쪽인 것 같은데?
간절.
한 번만 간절하게 해주십시오.
<laughs> 고추랑 깻잎이 이렇게 위로 올라올 게 뭐가 있어?
<laughs>
껍데기 같은 느낌이 있는데 볶음류인가?
네.
오, 철판 위에 아주 맛있게 올라가 있는.
곱창? 곱창 볶음?
오!
오, 맞습니다.
음,
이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거야?
좋아하는 사람과 연관이 있어요.
아,
이렇게 보면 안다고? 이렇게 보면? 위에 거는 왠지 콘치즈 느낌이 나게끔 이렇게 그림 비주얼이 있는 것 같고, 탕수육에 묵? 이게 무슨 조합이지? 피자 느낌이 있는 것 같긴 한데 뭐야? 아, 어묵이야 이게? 난 이렇게 콘이 들어가 있는 어묵이 있다라는 걸 지금 처음 봤어. 어쩔 수 없지 뭐.
전혀 아쉽지 않은 것 같은데.
맞춰줘, 못 맞춰줘?
맞춰주세요.
맞춰주세요. 이건 진짜 못 맞추실 것 같아요.
모든 걸 어플을 한 문제.
마늘 통닭. 어?
오, 맞아요.
응.
맞습니다. 너무 일 초 컷 하셨다. <laughs>
이건 너무 쉽잖아. 총각 뭐 주려고 일부러 그런 거지.
네, 약속대로 총각무 한 점을 드리겠습니다.
와, 딱이다 지금. 제가 온다고 밥을 비볐습니다. 음.
음, 지금 딱 필요한 타이밍이었는 것 같아. <laughs> 와, 오이냉국을 새콤함만 있는 게 아니고 매콤함이 같이 있어요. 고추를 씹었더니 지금 혓바닥이 <laughs> 시원한 냉국, 오이냉채가 너무 좋긴 하네요. 정말 배가 너무 부릅니다. 네, 제가 오늘 이제 여기 한식 뷔페를 와서 한 접시 도전을 했습니다. 한 접시 도전이라 그래서 욕심이 너무 많이 났어요. 아, 부족하면 어떡하지? 그렇게 욕심을 내다 보니 뭐 이 정도는 당연히 뭐 했는데 와, 먹어보니까 양이 정말 푸짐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접시라고 <laughs> 무시할 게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많은 양과 맛있는 것들을 담을 수 있는 한 접시가 된다라는 걸 이번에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야, 저한테 교육을 주는 시간이었네요.
의도치 않게 그 교육이 되었네요.
<laughs> 아, 그래요? 아, 의도는 이게 아니었어요? <laughs> 저는 오늘 이 집에 와서 느낀 점은 가성비적으로는 정말 사장님이 걱정될 만큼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식값이 싸다고 해서 음식을 재료를 막 쓰거나 대충 쓴 느낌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 오늘 오길 너무너무 잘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막 뷔페를 가거나 했을 때 한 접시를 내가 먹을 수 있다면 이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정말 정성껏 내가 꼭 먹고 싶은 것들만 한번 담아와서 드셔보시는 것도 하나의 재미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요즘에 보면은요, 한식 뷔페가 굉장히 많이 오픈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먹어본 요 한식 뷔페 진짜 맛있었어 하는 곳이 있으면 저희한테 알려주시면 저희가 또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식사 배불리 하시고 소화시키고 가세요 라고 지금 매실을 살얼음이 동동 떠 있어. 와, 너무 맛있다. 마지막 마무리까지 너무너무 좋았습니다.